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심입니다. 예. 이번 주 옵션 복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10월 20일이었죠. 20일. 예. 이번 주는 특이점이 뭐냐면 수급 변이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수급 변이점이라는 것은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우리가 국내 선물이라든지 옵션 하는 사람 입장에 있어서는 보통 뭐 아침 9시 한 30분 요 전후입니다. 요 전후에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다가 매수를 한다든지 또 매도를 하다가 매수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외국인뿐만 아니고 개인 현물, 외국인 현선물 여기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수급 3박자 뭡니까? 개인의 현물, 외국인 현선물이죠. 요게 변화가 생긴 건데 한번 봅시다. 이번 주에 그게 나왔죠. 자, 10월 20일 목요일인데 이번에 보시면은 자, 요 A가 외국인 현물, B가 외국인 선물입니다. 외국인 선물인데 한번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현물을 매도를 하다가 요 별표치는 1시 전후에서 현물이 매도하다가 살짝 매수를 약하게 돌아선 상태죠. 그 다음에 선물 보십시오. 외국인들이 이렇게 3번에서 선물을 매도를 상당히 6,000계약, 6,000원까지 매도했습니다. 매도하다가 매수를 확 돌아섰죠. 이렇게 보시면은 요 부분에서 외국인 수급들이 방향이 전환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거는 보통 나스닥 선물이 바뀌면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수급이 뭡니까? 개인의 현물이죠. 개인 현물. 요거 A 개인 현물. 개인 현물은 반대 아닙니까? 개인 현물이 매수를 하다가 쭉 주춤거리다가 살짝 밀려있죠. 그래서 요 부분 전후에서 보시면은 약 오후 1시, 1시 전에서 보면은 삼박자가 다 방향이 바뀐 겁니다. 자, 그러면 삼박자 우리가 분석해 보시면은 개인이 현물로 매도하다가 매수하면 뭡니까? 주가가 개인이 현물 매수하면 하락입니까? 하락에서 상승으로 돌았다는 소리고, 비외국인 선물 매도해서 매수 상승 돌았다는 소리고, 외국인 선물 매도해서 매수 상승 돌았다는 소리고, 그러면 지수가 하락하다가 상승으로 돌았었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런 것은 여러분 주로 나스닥 선물 따라서 움직이는데, 크게 우리가 장중에 세세하게 볼 수는 없지만은 항상 외국인 수급을 메모를 해야 됩니다. 제 같은 경우는 메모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 개인의 현물이 아침 9시부터 체크를 착 합니다. 늘어나는지 줄어든지. 외국인 현물도 보시면은 한 4천억 이상 매도를 하다가 땡기면서 장 막판 땡기면서 보합으로 끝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결론적인 어떤 이 외국인들이 뭐 현물을 매수했다 매도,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장중에 그 방향이 어떻게 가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럼 여기에서 큰 맥을 딱 잡고 우리가 수급 차트로서 대응을 하는 거죠. 차트로서는 이 숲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그러면 한번 실제로 선물 1분 차트 한번 보시면은 아침에 이렇게 장출 주가 하락했죠. 하락하다가 A에서 주춤, 그 다음 B부터는 다시 상승 이처럼 됐죠. 그래서 외국인 선물도 이렇게 매도를 하다가 이렇게 돌았었고, 외국인 선물은 매도를 이렇게 좀 하다가 이렇게 돌았었고, 반대로 개인 현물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렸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박자를 바꾸는 요 지금 11시부터 1시 사이인데 실질적으로 1시부터 방향이 바뀌면서 상승으로 전환됐다는 것이죠. 요거 여러분 큰 맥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난 매매를 하더라도 콜 하든 풋을 하든 이 큰 수급을 보고 우리가 반대는 최소한 하지 말았습니다. 이게 여러분 따라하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나스닥 선물도 같이 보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나 이제 이렇게 1번에서 이렇게 개인 현물 매수, 아 주가 하락이네. 외국인 현물 매도 주가 하락이네. 외국인 선물 매도 주가 하락이네. 이렇게 하락으로 가다가 그 뒤쪽에는 방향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때까지는 또 하락으로 베팅하셔도 됩니다. 자, 요 3박자가 일치했던 요 부분까지는 또 하락으로 베팅하셔도 돼요. AS. 이것도 풋옵션을 하든지, 그러나 B에서는 수급이 올라갈 때 최소한 풋옵션을 하지 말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옵션 흐름을 한번 볼까요? 요거 수급 차트고, 여러분 수급 차트는 뭐 다시 한번 여러분 공부하셔야 되고. 자, 풋옵션 290, 풋 290짜리인데, 요거는 여러분, 뭐 수목매매법. 자, 풋옵션이 일단 우리가 만기날 A에서 보시면은 쭉 올라갔죠. B까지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한 서너 배 올라갔네요. 올라가다가 박자 바꿔가지고 C에서 하락했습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수급에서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딱 수급 흐름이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딱 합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목매매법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 옵션 매매에 있어서 이 수목매매법 중요한 겁니다. 옵션은 위클리 옵션 아닙니까, 우리는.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 만기날 매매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가끔 수요일 종가와 목요일 또는 수요일 장중에서 목요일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 옵션은 프리미엄 있고 여러분 탄력이 만기날 많이 붙지 않습니까? 그래서 옵션은 시도 때도 매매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 목요일 날 주로 하는 수목, 목요일이나 수요일 정도 하는 게 좋고, 시간상으로는 오전 10시 이전에 해야 됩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 제 옵션 매매법 책자인데, 옵션 매매, 위클리 옵션 매매법 책자입니다. 예. 요 새로 이제 최근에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수목매매법 있죠? 중요매매법 중에서 수목매매법. 만기일날 매매하든지 목요일날 수요일 종가나 수요일 장중에 매매한다. 이렇게 보는 거고, 세부적으로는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수요일 매수해서 목요일까지 보유한다. 가끔 1박 2일까지 하는 겁니다. 수요일 종가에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수요일 장중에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수요일 장중 저점 매수해서 목요일까지 가져가는 경우. 그래서 수요일 종가에 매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면은 풋옵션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오늘 수요일이죠. 목요일입니다. 그 수요일 같은 경우는 장중 이 저점 0.18이었습니다. 18,000원 정도 했지요. 여기 여러분 막판 C까지 갔을 때는 뭐 한 0.80까지 올라왔다가 요 D까지는 3.41 얼마입니까? 약 0.20에서 3.4, 그러니까 한 15배까지도 뭐 저점 대비 15배 정도 잡겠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옵션은 우리가 여러분 확률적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옵션은 수요일하고 목요일 배당하는 게 중요하더라. 뭐 보통은 목요일 매매하는데 그 다음에 가끔은, 가끔도 아닙니다. 자주지만은 수목 이틀 베팅하는 게 좋더라. 그럼 그 옵션은 우리가 이러면 기본적으로 뭡니까? 도박이잖아요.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금액을 소액으로 해라. 소액으로 해서 크게 터지는 게 옵션이다. 자, 내가 이거 30만 원 정도, 1박 2일 주가 좀 하락하겠다. 뭐 30만 원 여기서 베팅하는 거죠. 30만 원. 내려가면 이런 꽝이고. 옵션 장점이 뭡니까? 반대로 하면 꽝이죠. 그러나 30만 베팅했는데 이렇게 한 15배 올라가 버리면은 300만 원, 한 500만 원 돼버리겠죠. 이렇게 목돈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는 뭐, 요 1분 정도에서 원금을 빼고 30만 원 빼고 나머지 금액 해버리도 되고. 여기 여러분 수목매매법인데, 보통 여러분들 일봉상으로 이제 1박 2일 정도 보는 거죠. 아, 지금은 일봉상으로 변동성 장세다. 뭐 큰 방향 없더라 하면 그러면 2, 3일 정도로 등락을 하더라 이랬을 때, 이번에도 수요일 종가가 좀 이렇게 올랐지 않습니까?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이번에는 뭐 수목 하루 이틀 정도는 안 빠질 수 있겠느냐 해서 이렇게 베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이름은 수목매매법이고 구체적으로 요 매매법 보면 여러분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하루 이틀만 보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쭉 보시면은 수요일 양일간 여러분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경우 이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여기가 수요일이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죠. 수요일 종가 근처가 0.05 5천짜리가 목요일에 이렇게 2.48 24만 8천원까지 올라왔으니까 5천원짜리가 약 뭐 40배에서 50배도 가죠. 자, 옵션의 장점 뭐다 그랬죠? 나 여기 30만원 베팅하기 때문에 방향 틀리면 꽝, 30만원 꽝. 그러나 10배면 300만원, 40배면 300만, 1200만원입니까? 1200만원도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수목매매법인데, 물론 이게 쉬운 건 아니고, 그래서 보통 우리가 A에서 베팅했는데, B에서 수익이 나더라. 상당히 수익 많이 나죠. 그러면 원금은 30원 빼버립니다. 30원 빼버리고, 나머지 이제 수익 난 것만 한 150만 원 정도 되면, 아, 이놈, 길게 가져가든지 짧게 치고 빠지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그러면 길게를 가져가, 원금을 빼면 길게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여러분 단순하게 말한 게 이거 우리가 쭉 여러 가지 이제 오랫동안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양일간 수목에 주가가 강하게 가는 경우 많더라 이겁니다. 이게 여러분 매매법에서 그래서 수목 매매법이라고 별도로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매매법 중에서 옵션 매매법 중에 수목 매매법 요거 여러분 이번 주에도 여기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 저게 방향이 틀고 나서 만약에 내가 콜옵션을 했다. 아까 제가 그랬죠. 선물 지수가 여기서 수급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A부터 지수가 이렇게 수급이 바뀌었으면은 만약에 내가 콜옵션을 또 뭐 기다린 분들 보시면은 자, 주가가 콜 287.5짜리인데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이렇게 쭉 돌았었죠. 그래서 콜옵션 같은 경우도 여기도 보시면은 뭐 0.19, 19에서 2.0 정도까지 간다. 약 10배 가까이. 7배에서 10배 정도 갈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또 반대로 제가 마티매법, 추세 전환 마티매법. 내가 5장에 콜이 좀 뜨겠다 했을 때는 1번에서 30만원, 또 1번보다 낮은 2번에서 30만원, 좀 낮으면 3번에서 30만원. 이렇게 뜨는 거죠. 치고 올라가면은 A에서 원금 빼버리고 놔두는 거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B 가져가는 것도 괜찮고, 요것도 여러분 있는데, 이번 주에는 수목매법, 요걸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콜옵션 아까 막판에 이제 이게 1시부터 하신 분들은 2시 30분 하면은 0.20에서 2.35, 약 10배 갔는데, 요거 부분이 뭡니까? 아까 이게 수급이 방향이 튼 부분이죠. 자, 보시면은 1시죠. 언제입니까? 외국인 A, 외국인 현선물이 방향이 틀은 부분. 여기서부터는 상승전환, 요때 콜 옵션을 여러분 또 하시도 상관없는데, 물론 쉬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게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번 주는 그럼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어제 금요일 날 여러분, 미국장이 약 2% 정도 상승했습니다. 다우가 2.4%, 나스닥 2.3%, 반도체가 3.7%, 또 강하게 상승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전체적으로 이제 미국 흐름을 한번 봅시다. 지금 빅스 차트는 여러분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빅스 차트는 항상 좀 한 박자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게 뭐냐면은 국고채 여러분 2년물, 미국 국고채 2년물 위에 꼬리를 살짝 달았습니다. 그러나 추세가 끈 거 아니죠. 그 다음 달러 인덱스, 달러 인덱스는 상승이 조금 이제 멈춘 상태. 그 다음에 반도체 한번 볼까요? <coughs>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살짝 일봉상 바닥만 살짝 찍은 상태. 그 다음에 독일 닥스는 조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타이완, 대만인데 대만이 반도체 우리나라 삼성전자하고도 유사하게 갑니다. 그래서 뭐 하락은 하는 도 멈추는데 상승 전환은 힘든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크게 나스닥을 봅시다. 자, 나스닥이 보시면은 이번에 조금 올랐죠. 어제 금요일 날 약 2.5% 이상 올라면서 좀 또 반등 나왔죠. 그 나스닥은 여러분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파동상으로 보면은 크게 주봉을 말씀드리면은 크게 주봉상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하락 3, 5파죠. 그러니까 내려왔는데 제가 봤을 때 1번, 2번 참 전체 크게 봤을 때는 방향성이 아직은 쉽진 않습니다. 즉 일봉상은 아직은 계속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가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파동상으로 보면은 일봉상 요 1번 약한 쓰리바닥 나왔죠. 쓰리바닥 나왔습니다. 요 쓰리바닥으로 어디까지 밑에 있는 상봉까지 가는데 어쨌거나 여기서부터 바닥은 찍긴 찍었는데 여기서부터 바닥 찍긴 찍었는데 강한 형태가 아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봉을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여러분 우리 1시간 차트 좀 자세히 보시면은 미국 나스닥은 보시면은 지금 1시간 차트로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계속 이런 등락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 박스권 안에서 등락이 계속 되지 않을 거냐. 이미 여러분 금리 0.75% 인상하는 것부터 다 이게 선반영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한다. 우리나라 지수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나라 지수가 조금 상대적으로 약한 편입니다. 이 종합주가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종합주가 차트 한번 보시면은 우리나라는 거의 뭐 땅에 붙었죠. 크게 삼성전자도 그렇고 뭐 방향성이 없습니다. 미국장은 그래도 조금 더 뭐 등락이 심한데 우리나라는 그렇고, 그 다음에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거의 방향, 이 코스닥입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이 박스 안에서 놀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위클리 옵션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어떻냐면은 위클리 옵션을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면 어떻게 됩니까? 수요일 목요일 날, 어? 수요일 목요일 날 여러분 베팅하는 게 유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적기 때문에 우리가 금, 월, 화, 수, 목이 있는데 옵션은 금, 월, 화 정도 프리미엄이 적기 때문에 수요일 종가나 목요일 베팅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목요일 하루 또는 수, 목 이틀만 하더라도 뭐 5배에서 한 20배 정도는 등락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확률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뭐 하루 이틀, 뭐 하루 이틀 등락을 하는 장 같으면은 충분히 목요일에도 위험 베팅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옵션의 장점이죠. 그렇지만은 뭐 주식이라든지 여러분 이런 코인 같은 경우는 지뢰서 매매할 수가 없지만은 옵션은 여러분 하루마다로 탄력이 10배, 20배 터지기 때문에 충분히 타이밍을 잘 잡는다면은 충분히 가능하고, 저는 이번 장 자체가 어차피 일봉상으로 여러분 변동성 장세고 크게 아직은 추세 상승 전환이 힘들다 봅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한 2, 3일, 자, 여기 우리가 분차트 한번 볼까요? 예. 우리나라 차트도, 우리나라도 이거 마찬가지인데, 우리나라도 지수가 지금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저는 콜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한 2, 3일 반등 놓으면 풋, 2, 3일 반등 놓으면 풋, 이런 식으로 봅니다. 지금 파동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아직은 3번 정도에서 다시 풋을 한번 기다려보고 있는데, 그래서 콜옵션보다는 좀 반등을 기다렸다가 풋옵션을 탄력 잡는 게 안 좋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셨습니까? 자, 그래서 옵션 여러분 영상은 제가 자주 매일 오후 한 12시 전후에서 자꾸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옵션 매입 교육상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여기 이번에 새로 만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옵션 매입법 여기 여러분 보시면은 뭐 아까 있던 수급 분석, 마틴 매매법, 그다음 수목 매매법, 여러분 시가 매매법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카톡 YKS134로 주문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번이 초급, 옵션 초급 잘 모르시면 초급까지 같이 보신다면 이렇게 합쳐서 13만 원입니다. 예. 예전에 이제 영상 받으신 분, 예전 영상 받으신 초급 있는 분은 놔두시면 위에 옵션 매매법 최근 거는 예, 10만 원입니다. 그래서 요거 여러분 YKS13 톡으로 많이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쌤이었습니다.